자, 펭귄이 달립니다. 노란색 물고기 먹어주고요. 아, 점프해서 먹어주고. 아, 처음은 빠르지도 않아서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장애물도 점프해서 넘어줍니다. 앞에 상자 조심하고요. 아, 점프, 또 다시 한번. 아, help라고 써져 있는 펭귄 친구를 터치하면 이렇게 아이템을 줍니다. 미끄러운 빙판길도 조심하고요. 자, 계속해서 물고기 먹어주면서 앞으로 쭉쭉쭉쭉 나갑니다. 길다란 통나무 속도 이렇게 물고기를 먹으면서 통과하고요. 아, 옆에 쓰러지는 것도 조심. 앞에 저 문어다리 장애물입니다. 점프해서 터치. 아, 물고기 보너스인데요. 물고기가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먹을 때마다 좀 더 많은 물고기 숫자가 올라갑니다. 아, 작은 문어 조심하고요. 다시 점프해서 장애물 통과. 아직까지는 어렵지 않죠? 아, 미끄러운 빙판길도. 아, 먹물. 물고기 흡입기. 아, 물고기만 끌어당기는 청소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이 물고기가 많이 많으면 저 아까 보이는 물고기 흡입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또다시 터치 로켓 라이더, 일정한 거리를 이동시켜주는 건데요. 이것도 물고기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아, 조심조심. 아, 점프, 또다시 점프. 이번엔 물고기 상자. 아, 사십 개가 물고기가 추가됐습니다. 오, 위험했어요. 아, 아이고, 이렇게 하면 <laughs> 죽습니다. 자, 아쉽습니다. 오케이, 넘어가고요. 여기 숫자 업그레이드 칠이 보이죠? 눌러주면 앞에 보이는 노란색 물고기로 아, 이렇게 자자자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삼천구백삼십 개 물고기가 있으니까 캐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걸로 물고기, 아, 각종 펭귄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천오백 원짜리 로켓 사백 미터까지 로켓 지속되는 걸 사보겠습니다. 자, 이 단계 올라갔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유리조를 움직이면서 노란색 물고기를 먹어주고요. 물고기 먹을 때마다 무지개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자, 앞에 나오는 수염도 자자자 먹어주고. 자, 초반이라 별다른 장애물이 없어요. 그래서 어렵지가 않아요. 이렇게 점프해서 먹어주고 앞에 새끼 문어 조심해야 됩니다. 화면에 먹물로 가득 차요. 헬프하우스에서는 펭귄 터치하면 이렇게 아이템을 주고요. 자, 조심. 장애물을 피해서 문어 다리도 점프. 물고기 함께 앞에 수염도 먹어주고요. 자자자자자. 자, 앞에 장애물과 함께 문어 조심. 자, 하늘에서 고드름 또 떨어집니다. 또 점프. 문 열리면 아, 저 뒤에 펭귄을 꼭 터치를 해줍니다. 무적 질주. 이건 뭐냐면 앞에 있는 장애물을 진짜 말 그대로 무적이에요. 다 부시면서 지나갈 수가 있어요. 어우, 아슬, 아이고! 저처럼 이런 실수하면 안 됩니다. 펭귄 달립니다. 아, 노란색 물고기 다 먹어주세요. 달려라, 달려! 점프! 점프! 어, 저기 돌고래도 지나갔어요. 점프! 또 점프! 물고기 먹어주고요. 아, 앞에 새끼 문어 조심. 먹물 뿌려요. 앞에 도와달래요. 와, 터치! 물고기를 내가 다 먹어버릴 거예요. 슝슝. 물고기야, 나에게 오라. 그치? 다음. 어, 하늘에서 얼음 떨어져요. 조심. 오, 미끄러운 슝슝슝.
안 돼. 우후!
우후.
<laughs> 어, 도도!
통나무, 통나무 움직이는 통나무 조심.
어!
어, 조심하세요. 또 터치 물고기 상자.
와!
오, 점프.
아호호.
아, 앞에 문어 있어요.
어,
조심하세요.
조심, 엄마 먼저 조심했어요.
또, 네, 맞아요. 돌아가는 통나무.
와.
돌아가고, 점프.
어, 어, 안 돼.
문어, 아, 너무, 이게 뭐예요? 오, 물고기 흡입기. 물고기 다 먹어버리죠. 슈.
슈! 다음 돌아가는 통나무. 오, 조심해서 점프! 물고기 흡입기, 물고기 다 먹어주세요. 나에게 오라. 이야, 어, 앞에 문어다리 조심. 또 뭐가 나올까?
뭐야?
오, 예.
우후!
다 무적 질주 다 부셔버릴 거야.
아,
Come on, come on, come on. 앞에 문어도 조심.
오,
다음 이번에는 어! 아이고, 이럴 수가.